네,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393 기도, 우리 기도함으로 아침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그리스도 언약 잡고 복음 누리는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모든 죄를 사하신 나의 참 제사장이요, 나를 사단의 손에서 건지신 나의 참된 왕이요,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나의 참 선지자이심을 믿습니다. 그리스도는 내 인생 모든 문제의 답이시며 내 삶의 주인이심을 고백합니다. 지금 이 시간 기도하는 나에게 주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지금 이 시간 성삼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나의 삶 속에 성령 충만함과 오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선포하시는 성부 하나님, 그 구원의 말씀을 성취하시는 성자 그리스도 예수님, 말씀으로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이 영력, 지력, 재력, 경제력, 인력으로 충만하게 하사 237 나라 5천 종족을 살리게 하옵소서. 하나님, 지금 이 시간 기도를 통하여 보좌의 축복 9가지가 나에게 세팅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좌의 축복, 시공간 초월, 237 살리의 빛이 내게 충만히 임하여 하나님의 형상과 생기가 회복되어 원래 주셨던 에덴의 축복이 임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나와 교회와 현장에 전무후무한 응답을 주옵소서. 하나님, 지금 이 시간 보좌의 축복이 실현되어 삼시대 살리는 축복의 증인이 되게 하옵소서. 늘 생명력이 넘치는 강단 말씀이 선포되게 하셔서 목회자와 함께 교회를 살리게 하옵소서. 그 선포된 말씀을 붙잡은 중직자를 통해 교회와 현장과 산업이 살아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렘넌트가 일어나 전 세계를 살리고 미래를 살리게 하옵소서. 오늘도 언약 잡고 기도하는 우리들에게 최고의 축복을 부어주시고 축복을 볼 수 있는 영안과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자녀의 기도를 반드시 응답하시며 성령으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90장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90장입니다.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그 크신 사랑 나타나 내 영혼 거듭났네. 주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주의 안에 있어 저 포도 비유 같으니 참 좋은 나의 친구.
내 친구 되신 예수님 날 구원하시려고 그 귀한 몸을 버리사 내 죄를 대속했네.
나 주님을 늘 믿으며 그 손을 의지하고 내 몸과 마음을 바쳐서 끝까지 충성하리. 내 신실하신 친구여 그 은혜 내려주사 날 항상 보호하시고 내 방패 되옵소서. 그 풍성한 참 사랑을 믿음이 끊을 소냐. 날 구원하신 예수는 참 좋은 나의 친구.
아멘. 네, 오늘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가복음 11장 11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1장 11절에서 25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전에 들어가사 모든 것을 둘러보시고 때가 이미 저물매 12 제자를 데리시고 베다니에 나가시니라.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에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일러라. 그리고 날이 저물매 그들이 성 밖으로 나가더라. 그들이 아침에 지나갈 때에 무화과 나무가 뿌리채 마른 것을 보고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새로운 하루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우리에게는 정체성이 중요하죠. 나는 내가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삶의 방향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어떤 사람인가, 스스로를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 증인, 세계복음화를 위한 제자라 하는 정체성으로 오늘 하루를 여러분 힘차게 살아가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도 언약을 고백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이시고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에 이제 예수님께서 이제 드디어 예루살렘에 이제 입성을 하시면서 이제 성전에 가시죠. 근데 성전에 가시면서 그 길가에 있었던 무화과 나무 얘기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그 무화과를 저주하신 사건 다음에 성전 안에서 물건을 사고 파는 사람들을 이제 뒤집어 엎는 그런 장면이 나오고, 그 이후로 다시 또 무화과 얘기가 나오는 거죠. 이게 마가복음에서 나타나는 이게 샌드위치 구조라고 하는 건데요. 마가가 좀 이런 구조를 많이 씁니다. 그래서 회당장의 아이가 죽었을 때도 그걸 가는 길에 혈루증 걸린 여자를 고치고 다시 또 회당장 아이에게 가고 하는 이런, 왜냐하면 이 샌드위치 구조 안에 있는 이런 스토리들은 바로 같은 내용을 전달하기 위한 것인 것이죠. 통하는 내용인 거예요. 자, 그래서 <clears throat> 먼저 이제 성전 청결 사건을 먼저 한번 보려고 그러는데요. 여러분, 원래 성전은 제사를 드리는 곳이잖아요. 그런데 그곳에 제사를 통해서 무엇이 이루어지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왜 제사를 드리라고 했느냐? 바로 그 피 제사가 하나님의 우리를 구원하시고 용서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그런 계획과 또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이 바로 그 안에 들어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제사를 통해서 우리는 구원의 확신을 얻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과의 관계 또 언약의 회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 그런 성전 안에서 사실은 겉으로 보면은 굉장히 성전의 제사를 위해서 있는 일처럼 생기는 일들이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그 성전 안에 가니까 성전에서 매매하는 자들이 있어요. 돈 바꾸는 자들도 있고 또 비둘기 파는 자들도 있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요.
자, 이 매매하는 사람들은 바로 제물로 드릴 짐승을 파는 사람들이에요. 왜냐하면 율법에 의하면 아무 짐승이나 하나님께 드리는 게 아니라 흠이 없는 짐승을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것이거든요. 흠이 없는 짐승을 하나님께 드린다고 하는 말은 무슨 의미냐면, 사람들이 멀리서 이제 제사를 드리러 그 짐승들을 가지고 오다 보면은 이제 짐승이 상하기도 하고 그래요. 자, 그러니까 그런 상하게 되면은 그걸 제물로 드릴 수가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런 차라리 가까이 와서 흠이 없는 이제 짐승을 사서 이렇게 하는 것과 똑같다는 거죠. 이제 그래서 그렇게 하고 있고, 또 이 성전에 이 헌금을 할 때에는 성전 세겔로 이제 내게 되어 있습니다. 그 성전 세겔은 보통 쓰는 그런 동전이 아니었던 것이죠. 그래서 말하자면 환전을 하고 했던 거예요. 자, 근데 왜 그렇게 했느냐면 이제 그것이 어떻게 보면 겉으로 보면 제사를 잘 드리기 위한 것인 것처럼 보이지만, 그리고 율법을 지키기 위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알고 보면 뒤에 더 이제 좀 추악한 내막이 있어요. 뭐냐면 이 성전이 이제 헤롯 성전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 헤롯 성전을 지은 이유가 뭐냐면은 그 당시에 헤롯 대왕은 사실 유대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 사람은 에돔 사람이었거든요. 이두메 사람이라고 성경에 표현되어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이 그것을 다스리기 위해서는 정통적인 사람이 제사장이 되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정통적이지 않은 집안의 제사장을 세우는 거죠. 근데 그렇게 세우려면 어떻게 합니까? 로마가 눈을 감아줘야 되죠. 그러니까 로마에 뇌물을 주고서 그렇게 이제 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신이 대제사장으로 있는 그 순간, 시간 동안에 자기가 뇌물로 바쳤던 그 돈을 자기가 이제 다 회수를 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뇌물을 회수하기 위해서 그 성전 밖에서, 엄밀히 말하면 성전 밖에서 그런 거예요. 이방인의 뜰이라고 하는 성전 바로 바깥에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거는 이방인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공간이라기보다는 이방인들이 성전 안에 못 들어오니까 거기까지만 들어와라. 그러나 그곳에서 이제 막 사고 팔고 했었던 것이죠. 자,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그것도 뭐 또 그 정직하게 했다면 모르지만 실제로 이 비둘기는 사실은 가난한 사람들이 바치는 제물이거든요. 그런데 이 성전 안에서 이 비둘기 살려면 제물로 쓸 수 있는 비둘기는 시중의 가격보다 80배나 높은 가격으로 사고 팔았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환전, 이 성전 세겔이라는 그 아람돈으로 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 로마 황제 얼굴이 그려진 로마 화폐를 바꿔야 돼요. 그런데 그런 환전한 과정에서도 아주 큰 이익을 남기면서 환전을 하게 된 거예요. 잘 보면은 제사를 위한 것 같고 성전은 제대로 잘 굴러가는 것 같고 막 그런 것 같지만 알고 보면 그곳에서 정말 사람들이 살아나고 언약이 회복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사람들이 더 괴로워지고 힘들어지고 율법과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정말로 짐처럼 느껴지게 만든 일을 했던 거예요. 여러분, 성전은 존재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경제적인 이유로 또 숨겨진 어떤 동기를 가지고 이렇게 잘못되어 있는 거예요. 겉으로 보기에는 멀쩡해 보이는 그 성전이 사실은 썩고 썩은 것이다. 이것을 보여주는 또 하나의 사건이 그 무화과의 사건이에요. 자, 무화과 나무를 봤는데 잎이 무성했다는 말은 무화과라고 하는 나무가요, 겨울을 지나면서는 잎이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이제 한 3월이나 그때부터 이제 꽃이 피기 시작하는데 무화과라는 나무가 특이하게도 잎사귀가 나기 시작하기 전부터 이제 그 열매가 처음에 맺혀요. 그걸 이제 처음 나오는 열매고요. 그렇게 열매가 맺혔다가 그것이 떨어지고 나서 잎사귀가 무성해지고 난 다음에 8월, 9월 정도가 되면 본격적으로 이제 무화과를 수확하는 그런 시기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보니까 이제 13절에 보니까 여기 무화과 때가 아님이라 이렇게 나오죠. 근데 이것 때문에 굉장히 좀 아이러니하죠. 무화과 때도 아닌데 그 무화과 나무에 열매가 없다고 예수님이 저주한 것이냐. 근데 이거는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무화과 나무는 원래 3월 달에서 한 번 나고 또 두 번씩 열매를 맺는 그런 과일이란 말이죠. 그래서 이 잎사귀가 무성하게 있는데 거기에 무엇인가 있는가 한번 보자고 갔는데 가서 먹을 것이 없었다. 당연히 때가 없으니까 무화과 없던 거죠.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는 이게 진짜 예수님이 시장에서 먹을 걸 얻기 위해서 예수님의 본인의 어떤 배고픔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해를 한 것 같지만 그게 아니라 그런 시장한 때에 그 사람들에게 먹을 거를 주는 무화과 나무의 그런 사건. 그런데 그때는 때가 아니어서 열매가 없어요. 이걸 가지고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중요한 레슨을 주는 것입니다. 뭡니까? 겉으로 보면 멀쩡한 성전, 겉으로 보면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것 같은 그런 인생이어도 실제적으로 그 안에 아무것도 없는 그런 열매, 저주받을 수 없는 것이다. 우리들의 인생의 사명이라는 것은 뭐냐? 정말 사람들을 살리고 배고픈 사람들을 먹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는 것이 우리들의 인생이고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원하는 것이고 우리들에게 주신 사명이라는 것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건이 지나고 나서 무화과 나무가 말라 죽은 이야기를 하게 돼요. 그러니까 무화과 나무가 말랐다고 하니까 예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너희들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인생, 제자의 인생 살려고 할 때 너희들이 정말 필요한 것이 바로 뭐냐? 너희들 꼭 알아야 된다. 너희들은 열매 없는 사람처럼 되면 안 되고 또 너희들은 이렇게 겉으로는 막 신앙생활 잘하는 것 같아 보이지만 사실은 사람들 죽이는 그런 거 하면 안 된다. 우리들이 아무리 부족하고 힘이 없고 그래도 내가 무엇으로 사람들을 살리고 무엇으로 사람들에게 혜택을 줄 것인가, 나는 사실 그런 자신이 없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오늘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믿음이 중요한 것이다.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려 저 산에 바다에 던져지라면 그 말하는 거 이루어질 줄 알고 마음에 의심하지 않으면 그대로 될 것이다. 하나님이 이 산이 옮겨서 바다로 옮길 수 있다라고 하는 말은 내가 믿음만 있으면 아무거나 할 수 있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내가 믿음만 있으면 뭐 아무거나 다 하면 좋죠. 그러나 이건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너무나 태산과 같은 그런 방해물도 있고 또 우리들의 능력과 또 우리들의 힘이 부족한 것을 우리가 느끼게 되고 또 때가 아니면 할 수 없고 그런 여러 가지 제약들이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이 말씀을 통해서 힘을 주시는 거예요. 너희들이 진짜 믿을 것은 너희들이 할 수 있는 능력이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을 믿어라. 그래서 너희가 무엇이든 기도하고 그리고선 받은 줄로 믿고 너희가 살아가게 될 때 우리들은 무엇을 하느냐? 사람들을 살려주시는 것이고 우리가 그렇게 다른 사람을 용서하고 살면 하늘의 아버지도 우리를 용서하며 살 것이다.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죽으시는 그 길이 바로 그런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어떻게 우리의 죄가 용서가 될 수 있고 어떻게 우리가 살아날 수 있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바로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그 일을 이루시는 것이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도 그렇게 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잎이 무성해 보이고 막 활기 있어 보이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죠. 그 안에서 진짜 있어야 될 것이 있는 것입니다. 열매가 있어야 되고 또 제사가 있어야 되고 용서가 있어야 되고 하나님의 능력과 사랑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언약 따라가고 복음 따라가는 그 길에 바로 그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들이 풍성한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이 믿음을 가지고 정말로 이 복음의 길을 걸어가고 언약의 길을 걸어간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말씀 놓고 우리가 함께 나눌 기도의 제목은요. 신앙인으로서의 나의 겉모습이 아니라 내 중심과 속마음이 오직 그리스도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 맺는 인생 되게 하옵소서. 나의 능력과 한계를 뛰어넘어 오직 기도로 하나님을 찾게 하시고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의 일을 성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의 삶 현장에서 말씀 운동의 결실을 맺는 전도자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을 오직 그리스도로 살게 하시고 237 치유 서밋의 지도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불신자 자녀 또는 가족들이 복음 안에 들어오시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시간표가 이를 때까지 오직 약속 붙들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몸이 아픈 분들이 열간에 치유되어 힐링의 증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1, 2, 3 RUTC 운동 안에서 영원한 응답을 받고 영적 유산을 후대에 남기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나의 현장과 상황 속에서 정확한 복음에 집중하면서 하나님이 주실 응답을 기다리며 날마다 언약 안에서 걸어가게 하옵소서. 지속될 삶의 캠프를 통해서 성경적 전도운동에 응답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위에서 기도해 주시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